왼쪽이 경사가 좀 심해요. 거기 떨어지면 아까 박현경 선수처럼 많이 굴러가거든요.
예. 14번을 유해란.
오케이. 거리 맞을 것 같아. 오케이, 샷.
오, 나이스 shot.
오, 좋은데요?
이야, 정말 좋은 퍼트였죠. 저 위치에서는 왼쪽 안쪽입니다. 내리막의 왼쪽 안쪽, 홀의 안쪽이에요.
세 홀 연속 버디할 수 있는 기회. 유해란의 버디 펫 떨어져요.
네, 나이스 퍼트.
네.
그러니까 유해란 선수는 정말 이 골프장 사우스프링스와는 인연이 있어요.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지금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요. 근래 성적이 좋지 않았잖아요. 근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 이제 다시 부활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내리막 경사를 타고 홀에 가까이 붙습니다.